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깜묘람 TV의 깜을 맡고 있는 권순찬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찾아뵀는데요. 저희가 이렇게 오랜만에 찾아뵌 이유가 요즘 묘람이들이 대학생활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아직 개강하고 중간고사하고 대외활동하고 그러고 바쁘느냐고 거의 만나질 못했어요. 그래서 요즘 거의 한 3개월 만에 이번에 새롭게 다시 찍는 것 같은데 그 사이에 저희 구독자가 어느덧 100명을 넘어섰습니다. 물론 대부분 저희 지인일 수도 있겠지만 이제 저희 구독자 100명이 넘은 만큼 이제 1000명까지 목표로 열심히 할 테니까요. 그렇다 1000명이 되면 뭐 다들 아시겠지만 이제 수익이 창출이 됩니다. 유튜브를 통해서 그 수익 전부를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한 이벤트로 다 사용하도록 하겠으니까 앞으로 주변에도 많이 알려주시고 여러분들도 많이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laughs> 아 댓글도 <laughs> 부탁드려요.
알림 설정까지. 오늘 오랜만에 돌아온 깜묘람 TV의 컨텐츠는 이제 K리그에 그동안 어떤 재밌는 스토리가 있었는지에 대한 소개를 하려고 합니다. 요즘 K리그 보시는 분들 많으실 것 같아요. 올 시즌에 이제 K리그 유료 관중 집계한 이후로 처음으로 200만 관중을 돌파했고, 근데 이게 관중이 증가했다는 건 이제 새로 유입된 팬들도 있을 거라 생각돼서 새로 유입된 팬분들을 위해서 이제 그 30년이 넘는 K리그 역사 동안 어떤 재밌는 스토리가 있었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냥 소개시켜드리면 좀 흥미가 없으실 것 같아서 이제 EPL에서 있었던 스토리와 비슷한 K리그 스토리 6가지를 이제 제가 뽑아왔거든요. 6가지 이제 지금부터 하나씩 설명해드리면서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네, 먼저 첫 번째는 여러분들 EPL을 많이 보신 분들 하면은 잔류왕 하면 생각나는 팀 어떤 팀 있으시죠? 혹시 생각나는 팀 있으세요?
자유요?
없어? 위건 어슬레틱이라는 잔류왕이 있었죠, EPL. 지금은 이제 한 3부 리그인가까지로 내려간 걸로 알고 있는데, 위건 애슬레틱 같은 경우는 총 8시즌을 EPL에 있는 동안 무려 5번 시즌을 거의 시즌 막판 돼서야 잔류 확정지었던, 그래서 잔류왕이라고 불렸던 팀입니다. 30라운드 이후에는 거의 EPL 최강팀이라고 불렸을 정도로 막바지에 되게 좋은 성적을 냈던 팀인데, 이런 비슷한 팀이 역시 K리그에도 있습니다. 그 팀은 K리그는 2013년부터 승강제가 도입돼서 이제 강등을 2013년부터 할 수 있게 되었는데, 그 이후로 인천은 이제 매번 하위권에 있으면서 극적으로 잔류하는 그런 모습을 많이 보여줬기 때문에 K리그판 잔류왕이라고 불리게 되었는데요. 대충 성적을 말씀드리면 2014 시즌엔 10위, 2015 시즌엔 8위, 2016 시즌엔 10위, 2017 시즌엔 9위, 그리고 지난 시즌에는 역시 9위를 차지하면서 매번 가까스로 잔류를 벗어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근데 정말 신기한 거는 K리그 같은 경우에 12개 팀 중에 11위만 해도 승강 플레이오프를 가야 되는데 이 인천 유나이티드 같은 경우는 승강 플레이오프도 한 번도 안 가고 그냥 자동 잔류가 돼버리는 그런 엄청난 잔류형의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올 시즌도 계속 못하다가 요즘 최근 들어서 이제 승점을 막 쌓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도 10위에 올라 있는데 아마 이제 11위, 12위 팀과 승점 차를 보면은 올 시즌도 무난하게 잔류를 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네, 그리고 다음 두 번째는 역시 EPL 하면 사실 우리나라 리버풀 팬분들이 되게 많으시잖아요. 근데 리버풀의 심장 하면 다들 스티븐 제라드 기억하실 텐데 뭐 좋은 일은 아니지만 이제 스티븐 제라드의 리버풀에서 마지막 시즌, 그리고 리버풀에서 치른 마지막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와의 레즈더비에서 다들 아시다시피 제라드 선수는 후반 교체 투입되자마자 38초 만에 퇴장을 당해버렸습니다. 이른바 38초 퇴장 사건으로 불리는 제라드 선수의 그 EPL 최단 시간 퇴장 기록인데, 역시 K리그에도 비슷한 기록이 있습니다. K리그의 그 주인공은 대전 시티즌에서 뛰었던 최은성 골키퍼인데요. 최은성 골키퍼는 2000년 7월 1일에 있었던 성남과 대전의 경기에서 경기 시작 48초 만에 퇴장을 당해버리는 지금까지 K리그 최단 시간 퇴장으로 남아있는 기록을 세웠습니다. 물론 제라드 선수는 후반에 교체 투입돼서 퇴장을 당한 거고 최은성 선수는 선발 출전해서 퇴장을 당한 거지만 어쨌든 둘의 차이는 10초밖에 나지 않을 정도로 아마 앞으로도 깨지기 쉽지 않은 기록인 것 같아서 이번 두 번째로 넣어봤습니다.
네, 또 나중에 다시 찾아봤는데 최은성 선수 기록이 이제 경신이 됐다고 합니다. 저희 지난 시즌 있었던 2018년 8월 25일에 있었던 K리그1 26라운드 상주 상무와 전북현대 경기에서 나온 기록인데요. 이 경기에서 이제 그 전북현대의 홍정호 선수가 부상으로 실려 나가고 이제 대신해서 들어온 선수가 이재성 선수, 지금 인천 유나이티드에서 뛰고 있는 이재성 선수가 대신 들어왔는데, 제가 그때 경기를 다시 한번 살펴보니까 이게 교체 투입되고 한 45초 정도에 이제 퇴장을 당했고, 정확히는 이제 그때 이재성 선수가 교체되어 들어오는 시기가 전북이 골을 넣은 시점이었기 때문에 경기 재개 후에 한 20초 정도 만에 퇴장을 당했습니다. 네, 그래서 이게 기사도 보니까 K리그 최단 시간 퇴장이 이제 이재성 선수의 퇴장이라고 하네요. 네, 이게 오히려 저 제라드 선수보다 더 빨랐던 이런 기록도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다음 세 번째는 역시 이것도 많은 분들이 기억하실 것 같아요. 옛날에 에브라, 수아레즈 그리고 존테리, 웨인브릿지 하면 생각나는 게 뭐가 있으신가요, 여러분들? K리그에도 역시 비슷한 사건이 있습니다. 물론 뭐 에브라 수아레즈 같은 경우는 수아레즈가 이제 인종차별적인 발언을 했다 해가지고 에브라가 악수를 거부한 거고, 존 테리와 웨인 브리지는 존 테리 선수가 웨인브릿지 애인과 불륜이 나는 바람에 웨인브릿지 선수가 이제 악수를 거부한 사건인데, K리그에는 비슷한 선수로 옛날에 성남 일화에서 뛰었던 샤샤 선수와 전북현대에서 뛰었던 에닝요 선수의 사건이 있습니다. 이 두 선수는 2010년 3월 19일에 만나서 당시 그 경기에서 이제 샤샤 선수가 에닝요 선수를 막아야 되는 역할이었는데, 샤샤 선수가 이제 전반전 내내 너무 빡세게 수비하고 그러니까 이제 에닝요 선수가 화가 나가지고 전반 끝나고 라커룸으로 돌아가면서 삿대질을 하면서 욕설을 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샤샤 선수도 이제 가만히 있지 않았겠죠. 같이 이제 뒷목을 잡으면서 같이 욕설을 했다고 하는데, 이제 그 이후로 서로에 대한 이제 악감정이 생겼는데, 그 다음 시즌에 이제 에닝요 선수는 성남을 상대로 플레이오프에서 승리를 거두고 당시 성남에 뛰었던 라존치치 선수를 겨냥하는 트위터 발언을 했고요. 그리고 이제 그 이후에 또 샤샤 선수는 팬들한테 사인을 하다가 전북 유니폼을 내민 팬에게 거기는 사인 안 하겠다고 거부하면서 역시 전북에 대한 반감을 계속 보여줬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2012년 개막전에서 전북과 성남이 만났는데, 당시 이제 성남 주장으로 있던 샤샤 선수가 이제 맨 앞에 서서 이제 악수를 하면서 지나가고, 에닝요 선수는 전북 현대 그 선수단에서 맨 끝에 있었는데, 에닝요 선수가 당시 악수를 하자고 손을 내밀었지만 샤샤 선수는 이를 무시하고 지나갔습니다. 이거는 사실 그 수아레즈 에브라 사건 못지않게 되게 화제가 될 만한 사건인데, 이제 K리그가 아무래도 인기가 많지 않다 보니까 이렇게 크게 알려지지 않은 사건인 것 같아서 이번 세 번째에 넣어봤습니다. 네, 다음은 역시
좋아요, 구독, <laughs> 아, 댓글도 <laughs> 부탁드려요.
알림 설정까지. 아.